우리도 놀러가요.
똘똘아, 엄마 청소하게 좀 치워줄래?
엄마, 안 돼, 안 돼. 나 지금 똘랑이랑 여행놀이 하는 거란 말이야.
그럼 청소는 언제 하고?
다음에.
다음에 언제 해? 얼른 해야지.
아, 엄마, 근데 우린 왜 놀러 안 가?
어? 놀러?
현선이랑 순진이는 다 놀러 갔는데 왜 맨날 우리만 안 놀러 가?
그래. 뭐 다음에 가자. 다음에.
다음 언제?
한 10밤 자고?
아, 열밤 안 돼. 엄청 멀잖아. 지금, 지금.
여보, 그러지 말고 우리도 어디 놀러 갔다 올까?
응? 놀러 가자, 아빠.
당신 일도 많다며.
괜찮아. 하루쯤 미루지 뭐. 그럼 내일 아침에 아빠 차 타고 놀러 가자.
우와! 만세! 만세!
아, 칫솔, 치약, 수건. 또 챙길 거 없나?
다음 뉴스입니다. 오늘 오후 전국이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겠고 특히 태풍의 중심과 가까운 동쪽 지역에 강한
어? 엄마, 오늘 비 오나 봐요.
뭐?
비바람이 예상됩니다. 오늘 오후가 되면 서울 등 전국에 태풍특보가 내려지겠습니다.
어머머머, 어떡해. 여보, 여보!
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
태풍의 간접 영향으로 남부지방은 내일 밤까지, 그 밖의 지역은 모레 오후까지 비가 이어질 예정입니다.
오늘 비 온대. 어떡하지? 놀러 못 가겠는데?
태풍의 경로와 가까운 동쪽 지역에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겠습니다.
아, 이거 큰일이네. 똘똘이 녀석 잔뜩 기대하고 있었는데.
엄마! 뭐해? 빨리 출발 안 해?
똘똘아, 그게 그러니까.
오늘 비 오고 바람 많이 불어서 놀러 못 간대.
응? 비? 아닌데? 봐봐, 지금 햇님 있는데?
아, 그게 지금은 안 오는데 조금 있다 태풍 때문에 바람 불고 비도 많이 온대.
그럼 놀러 안 가?
대신 다음에.
안 돼! 지금 갈 거야! 가기로 약속했잖아!
똘똘아, 다음에 꼭 놀러 가자. 엄마가 약속할게. 응?
싫어! 다음엔 싫어! 오늘 간다고 했잖아!
그럼 어떡하니? 비 와서 할 수 없이 놀러 못 가는 건데.
엄마, 아빠는 거짓말쟁이! 방구쟁이! 말썽쟁이야!
녀석 엄청 서운하겠네.
엄마, 그럼 나 게임해도 되죠?
넌 얼른 숙제해야지. 꼬마, 놀러 간다고 하지 않았나?
그게 오늘 비 온다고 해가지고 못 놀러 간당.
비?
비? 비? 비 안 오는데? 그러니까 비 한 개도 안 오는데 엄마 아빠 맨날 다음에 간다고만 하고.
그냥 똘똘이 너 혼자 놀러 가면 안 되나?
응? 나 혼자? 아... 얘들아, 우리 같이 놀러 가지 않을래?
어?
똘똘랑, 근데 차도 없는데 어떻게 놀러 간당?
몽실아, 걱정하지 마. 나 차 있어. 자, 다 됐다.
아우, 귀찮아, 귀찮아. 괜히 말했네, 괜히 말했어.
앵두야, 같이 놀러 가면 재밌을 거야. 얘들아, 준비됐지?
오케이, 짱!
자, 이제 출발!
출발이짱! 어? 쟤 어디 가지? 이따 비 온다고 했는데.
응? 얘들아, 바다야! 꽃도 엄청 많고 나무도 엄청 많아! 짠! 얘들아, 예쁘지?
예쁘다.
그런데 이걸 어떻게 먹지?
태태, 아유, 뭐야, 뭐야! 이걸 어떻게 먹어?
헤헤, 내가 다 준비했지. 앵두는 해바라기 씨, 양이는 고양이 밥, 몽실이는 개껌.
우와, 맛있겠다.
그리고 나는 초콜릿 엄청 많이. <laughs> 이제 먹자, 얘들아.
똘똘아, 밥 먹자. 배 안 고프니? 어서 내려와.
똘똘이 안 내려와?
똘똘이 많이 속상했나 봐. 대답도 안 하네.
아니, 그래도 밥은 먹어야지.
그냥 조금 이따 먹으라고 하는 게 어때?
그래도 되나?
봐봐, 봐봐. 하, 배부르고 등 따뜻하니 좋네, 좋아. 아, 맛있었다.
나도 잘 먹었다, 꼬마.
그치? 놀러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지? <laughs> 응? 나비다. 나비 안녕?
여기서 뭐하니? 조금 있으면 비바람이 불 거야. 어서 집으로 돌아가.
응? 어, 비바람 없는데?
어머, 날씨 흐려진 것 좀 봐.
놀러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아, 여보, 집에 창문들 좀 닫아야겠다. 똘봉이 너도 네 방 창문 닫을래?
네.
아이스크림 먹을래? 장난감도 살 거야. 엄마 맨날 맨날 다 안 된대.
꼬마!
응?
뭐야, 뭐야! 왜 끄고 그래? 뭐야, 뭐야! 왜 이리 깜깜해졌어?
날씨가 이상하당.
꼬마, 아무래도 집으로 돌아가는 게 좋겠다.
그래, 똘똘랑 집에 가장. 싫어. 텐트에서 자고 가야 된단 말이야. 아이, 안 돼!
응, 똘똘랑 텐트가 도망간다.
안 돼! 내 텐트! 계속 그래! 잡아라! 계속 그래!
잡는다.
여보, 똘똘이 방 창문도 닫았어?
어, 아니?
아, 저 똘똘아, 곧 비 올 것 같은데 창문 좀 닫아줄래? 똘똘아, 아직도 기분이 안 좋... 응? 여보! 똘똘이가 안 보여!
어, 맞다. 똘똘이 아까 밖에 나갔어요.
뭐?
뭐라고?
거기 서라!
응, 멈췄짱.
됐다! 얘들아 꽉 잡아! 이제 절대 못 도망갈 거다! 하하!
똘똘아!
똘똘아!
똘똘아! 여보, 나 놀이터에 가볼게. 당신은 철수 선생님 병원 쪽에 한번 찾아봐.
어, 그래, 알았. 어?
뭐야? 저거 설마...
똘똘이?
똘똘아!
똘똘아!
어?
똘똘아!
똘똘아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
아이고, 어지러워.
엄마가 태풍 때문에 비 많이 온다고 분명히 말했잖아.
난 엄마 아빠가 놀러 안 가려고 거짓말하는 줄 알았지.
엄마 아빠가 다음에 가자고 했잖아.
맨날 다음이래.
그렇게 놀러 가고 싶었어? 그럼 우리 놀러 가자.
언제? 다음에?
아니, 지금.
응?
여보, 준비 다 됐지? 얼른 출발하자.
에이, 난 놀러 가기 싫은데. 진짜 지금 놀러 가는 거야?
그럼 엄마 아빠가 놀러 가려고 준비 다 해놨지.
우와, 만세! 엄마 아빠 최고, 최고, 최고! <laughs>
자, 너희들 준비 다 됐지?
네!
자, 이제 출발!
아빠, 나 이번엔 꼭 한 번 잘 거야.
그래.
<laughs>
<laughs>